제 5절 화살은 쏘아졌다. 무슨 화살을 말하는 거지? 큐피드의 화살? 응? 뭐가? 왜 그래? 응. 그쪽도 잘 부탁해. 알 수 있나? 어? 야, 좀 물어볼 수도 있지. 까칠하네. 응? 네? 끓여주세요도 아니고 끓여오세요? 내가 무슨 고양이와 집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심지어 누워서 시킨 거야? 나는 그걸 또 하고 있어? 뭐죠? 아, 카마와 싸우다 생긴 부상 때문에 좀 쉬어야 되나? 응, 응? 보스라. 그쪽이 알아서 와주면 편하겠지만 와주겠냐? 어? 설마 정말로 와줬나? 들어오세요. 이하손. 브금이 꺼졌죠? 뭐야? 어?
얘 왜 이래? 뭐야 이 녀석 기분 나쁘게. 응? 아는 사이는 아닌가? 그렇지. 지금부터가 본론이죠. 뭐지? 어? 헤라클레스 굿즈? 야, 여기 칼데아에 역해가 몇 명인데 그 중에서 하필 헤라클레스야? 얘 갑자기 왜 이러죠? 점점 무서워지는데? 뭐지? 정말로 용무가 저게 다야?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그럴 리가. 그렇지. 메데이아? 네? 무슨 효과인데? 뭔 짓을 한 거야? 대체 무슨 일이지? 메데이아가 뭔가를 저지른 것 같긴 하죠. 재밌어 보여?
뭐야 이것들. 대사랑 다르게 다들 얼굴은 웃고 있잖아. 그러면서 나도 슬쩍 잡혔나? 뭐 하는 거야? 심심해서 살짝 구경 좀. 그래서 무슨 일인데? 응? 초콜릿? 환상의 초콜릿. 뭐 좀 다른가? 갓 러브. 응? 초콜릿의 마력이 왜 도망갔지? 응? 응? 설마 정말로 그냥 먹여본 거야? 무슨 실험용 쥐도 아니고. 초콜릿을 먹으면은 착해진다. 아, 그런 거야? 그건 그렇죠. 응? 재미?
아니 그런데 얘도 자기가 먹여놓고는. 응? 응? 아 맞다. 얘도 큐피드 화살의 피해자였지? 잠깐만, 그런데 또 우리끼리 싸워야 돼? 어쩌지? 일단은 말려야 되나? 일부러 맞으려고? 화낼만 하긴 하죠. 잠깐만. 뒤에 저건 뭐죠? 어? 비터 섀도의 마력. 갑자기 저렇게 나타나서 결합하는 거야? 잠깐만. 정말로 흡수하는데? 야, 지금 되게 급박한 거 아니야?
너는 네가 원인 아니야? 어? 일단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죠? 그런 거야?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진정 좀 하시죠? 칼데아만이라도. 일단 메데이아를 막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긴 하지만 칼데아가 날아갈지도 몰라. 야야, 어디가? 전투돌이. 하... 어? 얘로 싸우는 거야? 얘랑 싸우는 게 아니라?
ここで消えてしまいなさい。
37,000. 생각보다 체력이 얼마 안 되죠.
指先一つで仕留めてあげる。苦しんでもらおうかしら。
가죠.
よくてよ。あまり使いたくあまり、よくてよ。術意、鉄意、世のことあり、その場。ルールブレイカー。
素直ではありませんね。
残念。
생각보다 딜이 안 들어가는데?
あいた。
그래도 보군데.
ホリュキオン、ヘカティックグライヤー。
あいた。アムール。スーパーカレンパニッシュ。この辺りですか？
指先一つで仕留めてあげる。よくて、ええ。絶望なさい。
あいた。
術意、鉄意、世のことあり、その場。ルールブレイカー。
素直ではありませんね。
これはどう？
あいた。
ホリュキオン、ヘカティックグライヤー。
あいた。アムール。プレゼントです。スーパーカレンパニッシュ。
そう、あまり使い、ええ。
끝내죠.
残念。
あいた。
術は一つ、世のことその場。ルールブレイカー。
素直ではありませんね。あいた。
敗者らしく逃げるように立ち去るのね。
야, 괜찮냐? 안 그래도 부상인데. 아, 업보가 쌓여서 어쩔 수 없나? 저기 메데이아님? 조금 진정이 되셨는지. 그래? 응응? 인형 아가씨라고? 의사 서번트라는 뜻인가? 다행히 이 정도로 넘어가 줬어요. 환상의 초콜릿. 얘도 스승이었나? 어? 어? <laughs> 하긴 그렇긴 하죠. <clears throat> 가보죠. 뭔가 나오겠지. 넌 같이 안 가? 응? 뭘 어떻게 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